혈당도 고르게 잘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보시면은, 보면은 먹을 게 없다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 보면은 양이 적지 않습니다. 예, 삼분의 이 공기 한 공기 정도 밥을 일단 베이스로 하고 그 다음에 반찬을 먹는 거기 때문에 이 반찬도 다 드시는 거기 때문에 절대 적지가 않습니다. 뭐 예전에도 보면은 병원에 입원하신 분들 당뇨 식단을 받아들고 다 못 드시는 분들이 허다합니다. 그래서 실제로는 바깥에서 이제 생활하실 때는 밥만 많이 드시고 반찬 안 드시거나 이렇게 하시면서 좀 영양 불균형이 되면서 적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실제로 균형 맞춰서 다 드시게 되면 그렇게 적은 식사량은 아닙니다. 자, 제가 아까 일 교환단위라는 거를 얘기를 했는데요. 천팔백 칼로리는 팔 교환 단위가 들어가야 된다고 알려드렸어요. 일 교환 단위에는 당질이 이십삼 그램, 열량이 백 칼로리 정도 됩니다. 네, 이렇게 하면 언뜻 잘 모르시겠죠. 그래서 이제 딱 보면은 일 교환 단위가 바로 쌀밥 삼분의 일 공기랑 같습니다. 그러면 이 쌀밥 삼분의 일 공기랑 같은 게 요 안에서 또 어떤 게 있을까요? 여기에 있는 게 다 쌀밥 삼분의 일 공기랑 똑같은 겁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상하게 생각하시는 게 쌀밥 삼분의 일 공기랑 잡곡밥 삼분의 일 공기랑 같습니다. 똑같이 열량 백 칼로리를 내고 똑같이 당질이 들어가 있습니다. 잡곡밥이라고 많이 먹어도 되고 쌀밥이라고 먹으면 안 되는 게 아니라 잡곡밥이든 쌀밥이든 적절한 양은 적당한 때에 먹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그럼 왜 잡곡밥을 강조를 하느냐? 잡곡밥에는 섬유질이 많이 들어있어요. 섬유질이 많이 들어있어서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줘서 식사를 다 끝내고 또 자꾸 다른 걸 먹게 하는 거를 좀 줄여줍니다. 그래서 잡곡밥을 이제 권장을 하는 거고, 혈당이 천천히 오르고 천천히 떨어지라고 권장을 하는 거지, 난 도저히 잡곡밥을 못 먹겠다 그러시는 분들까지 또 이걸 억지로 드실 필요는 없, 없습니다.
요 양대로 먹으면은 괜찮아.
네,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교환 단위라고 하는 거고요. 하루 한 끼에 요만큼 드시라는 거는 아니에요. 만약에 키가 백오십오인 여성분이라면은 보통 아침, 점심은 삼분의 이 공기, 저녁은 한 공기 다 드실 수가 있어요. 그렇게 하면은 요거, 요거는 이제 삼분의 일 공기니까 요거의 두 배만큼 아침, 요거의 두 배만큼 점심, 요거의 세 배만큼 저녁 이렇게 나누어서 드시면 됩니다. 하루 종일 총 먹는 양이 정해져 있는데 그거를 쪼개서 기본 단위를 한번 만들어 본 겁니다.
근데 아침하고
먹긴 먹어도 되는데 조금씩 먹으라 소리구나.
네.
아침하고 저녁을 바꿔서 먹으면 안 돼.
그래도 상관은 없어요.
저녁에는 조금 먹고 아침에 한 공기 먹고.
이 음식을 다 먹긴 먹어도 조금씩 먹으라 소리다, 그죠?
네, 그쵸. 예. 그리고 아침, 저녁을 뭐 삼분의 일 공기 한 공기를 바꿔서 드셔도 무방합니다.
안 먹을 이유는 없고.
예. 그리고 보시면 이제 쌀밥 삼분의 일 공기랑 또 같은 게 놀랍게도 고구마 반 개, 예, 많은 분들이 고구마는 많이 먹어도 된다고
아이고, 참. 이게 당뇨병이 참 힘든 일이구나.
응, 많이 먹어.
알고 계시고
안 돼.
아, 아니구나.
간식으로도 드세요.
안 좋다고 그러더라고요.
근데 그렇진 않아요.
고구마도 달기 때문에 그렇구나.
예, 고구마도 탄수화물이에요.
어.
그래서 나는 이 간식으로는 안 드시는 게 좋고, 난 너무 오늘 입맛이 없다, 그래서 밥 대신 고구마 먹어야겠다, 그럼 드셔도 돼요.
응.
근데 밥을 밥, 밥
근데
밥 대신에 그럼 반
식후 밥을 먹
밥
먹으라고?
아니요 밥을 먹고 고구마를 조금 먹는 건 괜찮대요.
대신, 예, 그러려면은 그쵸.
아, 아무, 아무것도 안 먹고 고구마만 많이 먹으면 안 좋다고 그러더라고요.
그러려면은 밥은 삼분의 일 공기, 고구마 반 개 이렇게 같이 드실 수도 있고요.
고구마 먹으면 너무 많이 먹으면 안 좋다고 그랬어요.
밥은 그 끼니에 아예 안 먹고 고구마만 한 개, 한 개 반 드셔도 상관없어요.
아, 밥 대신.
근데 밥 대신, 근데 어, 보통은 이제 고구마 먹으면 두 개, 세 개 이렇게 먹으니까 문제고요. 또 이제 고구마 한 개 혹은 한 개 반을 먹으면서 반찬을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.
음,
근데 보통 고구마 드시면 그냥 고구마 물 먹거나 고구마 김치 물 이렇게 먹잖아요.
음, 음.
응.
그러니까 이제 끼니가 안 되는 거죠. 고구마 한 개나 한 개 반을 먹으면서 신선한 채소랑 단백질을 드셔야 되는데 단백질도 마땅히 먹을 게 없다.
뭐 김치 같은 거 없잖아, 김치. 음, 음, 음.
예, 그쵸. 근데 단백질을 어떤 걸 드시냐면 입맛이 없다 그러면 계란을 삶아 드셔도 돼요.
그게 아니구나. 아,
계란 후라이를 해서 드셔도 되고 두부를 드셔도 상관없습니다. 두부 부쳐 드셔도 돼요.
아. 계란은 한두 개 먹어도 돼요, 그럼?
하루에 한 개 정도까지는 상관없습니다.
삶아 먹어.
그거 이상 드시면 많아지겠지만 한 개 정도까지는 큰 상관없습니다.
음, 음,
고구마 막 몰라서 먹어.
그래서 고구마를 드시면서 다른 단백질 같이 드시고 그 다음에 야채 드시고 그러면 한 끼니가 되겠죠.
음,
예.
음,
그리고 또 하나는 인절미. 인절미는 세 개만 먹어도 밥 삼분의 일 공기랑 맞먹고 식빵은 한쪽만 먹어도 밥 삼분의 일 공기랑 맞먹어요. 그래서 쉽게 많이 먹게 되는
음.
근데 저는 열량이 많잖아요.
것들이고 미숫가루도 그래요. 미숫가루는 사분의 일 컵.
안 먹어도 세 개는 먹잖아.
예. <laughs> 미숫가루도 사분의 일 컵. 그리고 마른 곡주 삼십 그램.
아, 그렇구나.
강냉이라고 한정없이 드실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. 강냉이는 한 공기 반이 밥 삼분의 일 공기랑 같아서 이만한 푸대 하나 사셔서 그냥 자리에서 다 드시면 밥 몇 공기를 먹게 되는 거예요.
음, 음. 어,
예. 그러니까 이것도 주의하셔야 됩니다. 자, 이제
강냉이 한 개가 일 점 오 밥 공기.
어, 예, 일 점 오 밥 공기의 강냉이가 밥 삼분의 일 공기랑 같습니다.
한 공기 반.
근데 요만한 푸대에는 훨씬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.
아, 어, 어, 어.
그걸 다 드시게 되면 밥을 드시는 거랑 똑같죠. 그리고 이제 과일. 과일은 한정없이 드실